안녕하세요. 저는 어, 후암동 글루넛 가죽공방 대표 남민영이라고 합니다. 글루넛은 이제 glue가 붙이다라는 의미고 케이엔오티가 엮다라는 의미인데, 사람과 사람 사이도 엮고 있고 그다음에 가죽도 그렇고 일상이랑 휴식도 엮고 있다, 이런 느낌으로 네이밍했습니다. 글루넛은 생각보다 모르는 분들이 서로 와서 수업을 해도 되게 서로 이야기도 많이 하고 친해지더라고요. 연락처도 교환 많이 하시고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 어, 일상 속에서 잘 못 만나는 분들이랑 비슷한 취미를 공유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친근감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좁은 공간이 주는 매력인 것 같고, 그리고 어, 기존의 클래스 제품들이 어, 뭔가 내가 만든 것처럼 보이는 것보다 좀 기성품스럽게 보이는 것도 좀 매력인 것 같아요. 음. 가죽공예가 생각보다 약간 차분해지게 만들어요. 제가 성격이 되게 급한 편이었는데 명상하듯이 좀 자르는 거에도 집중하고 만드는 거에도 집중하다 보면 현재에 집중하기가 조금 살다 보면 어려운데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어, 사람을 되게 좋아해서 사람들이랑 만나서 얘기하고 이런 거 원래 너무 좋아하는데 음, 직업 특성상 매일 새로운 분들을 만나서 에너지를 되게 많이 얻어요. 어, 영감도 많이 받고 그런 곳에서 원동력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우선 원래 사용하던 책상은 이 기계가 되게 뜨겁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내리고 왔다 갔다 할 때 책상이 조금 덜컹거렸었어요. 그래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었을 텐데 얘는 이 제로 스테이션은 흔들림이 되게 없어서 사람들이 좀 많이, 초보자분들은 자세가 아직 어색하니까 많이 흔들고 많이 이렇게 하는데도 끄떡이 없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원래 제로스테이션 타워를 만나기 전에는 디자인만 봤었거든요. 여기 여기 들어갈까? 여기 여기 들어갈까? 이랬었는데 항상 사면 끄덕거리고 뭔가 종이 상자 끼우고 밑에 막 그랬었어요. 근데 어, 요 책상 이후로는 튼튼한 거. 그래서 이부, 이제는 앞으로는 가서 만져볼 것 같아요. 얘가 얼마나 튼튼하고 얼마나 버티는지 실제로 봤을 때에 보내주신 사진보다 훨씬 매력적이었거든요, 쓸 때. 그래서 저는 앞으로는 직접 보고 살 것 같습니다. <laughs> 정규 수강생분들은 매주 오시니까 여기 분위기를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훨씬 환해졌다 그러고 이 책상 하나 때문에 되게 넓어지고 약간 이쪽에 크게 들어와서 답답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물건이 많이 들어가는 거에 비해서 되게 깨끗하게 유지가 돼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타공판은 실을 이렇게 걸어 놓으니까 이쪽에 미싱이 바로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상자 안에 담겨 있었는데 여기서 바로 뽑아가지고 이쪽에서 미싱하시고 하시기가 일단 편리하고, 자석이 되니까 뭐 작업하시는 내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이제 붙여놨다가 작업하실 때 바로 그거 보고 작업하시는 것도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음. 요거 후기를 제가 먼저 봤었거든요. 그때 되게 컴퓨터 책상 예쁘게 잘 꾸며서 쓰시더라고요. 컴퓨터 아니더라도 자기 일상생활에서 집에서도 많이 쓰시던데, 저는 세심한 작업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우선 안 흔들리는 게 너무 매력적이었기 때문에 가죽공예가 아니더라도 좀 정교한 작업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추천드리고, 집에서 쓰시는 분들은 당연히 추천인 거고, 음, 그리고 공간이 좀 좁다면 이런 책상이 더 어울릴 것 같아요. 짐들이 되게 많이 위나 아래에 숨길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되게 깔끔하게 정돈이 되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다 추천드려요. <laughs> 애초에 디자인을 너무 뻔한 카드 지갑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장식을 더 달아준다든지 실용성을 높여준다든지 소재를 다르게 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잘 못 봤던 디자인으로 만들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디자인 자체를. 음. 글루넛은 이제 원데이 클래스도 있고 정규 클래스도 있는데, 원데이 클래스는 하루 안에 이제 제품을 만들어가는 초보자들을 위한 아이템들이 많고, 정규 수업은 본인이 직접 디자인하셔서 패턴까지 제작해서 가방 완성까지 해내는 그런, 어, 수업입니다. 가죽공예를 처음 해보신 분들도 쉽게 와서 많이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 경험의 기억이 되게 좋았으면 좋겠어요. 응, 행복한 기억으로 경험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공구 애비뉴 직원분들 이제 뵀잖아요. 오시고 미팅도 두 번이나 하고 이랬는데 너무 따뜻하신 것 같아가지고 되게 안 불편하게 미팅을 계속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로 또 오신다고 했을 때도 되게 반갑더라고요. 글루넛도 좀 따뜻한 사람들이 모여서 오는 곳인 만큼 이 브랜드도 되게 따뜻한 브랜드인 것 같아요. 일하시는 분들이 그러시네요. 이공구 애비뉴 그리고 글루넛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